침대는 일부러 하나 더 안 채우는 겁니다. 기존 숙소에 침대가 필요합니다. 침대 많이 있잖아요. 많이 있잖아. 여기도 많이 있고 저기도 되게 많고. 침대가 막 나만 돌잖아. 안 돼요. 더 많이는 안 돼. 특허 왜 안 가져와? 가득이요. 그럴 필요 없어요. 왜 가득 채워야 돼요? 그럴 필요 없어요. 자, 일꾼이 삼십칠, 생물학자가 사십구, 기술자가 삼십, 의사가 열여덟, 경비원이 열다섯. 나쁘지 않은 밸런스인데? 좋은 밸런스야. 침대 나만 돌잖아요. 그리고 제가 일부러 좀 한 칸씩 빼고 만드는 이유가 또 있죠. 바로 하식스님이나 파파파님 같은 분들이 보고 신경 쓰이라고. 아, 저거 하나만 꽉 채우면 가득인데 왜 안 채워주지? 이렇게 아쉬워하라고. 일부러 하나씩 놔두는 거예요. 인구가 백오십삼 명. 일단 여기까지. 일단 여기까지. 일부러 이렇게 놔둔 거라고. 기숙사 씨씨티비로 볼까? 어, 여기 한 칸이 비었네. 약간 꽉 찼는데 요만큼이, 요만큼이 비어있죠.